짠! 여러분, 제가 또 이렇게 지름신이 강림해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것들을 샀답니다. 제가 주문한 게 다 오면 같이 뜯으려고 했는데 배송 지연이 돼가지고 일단은 요것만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거 먼저. 어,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뭔가 정갈하게 포장된 느낌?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일단 포장해서 플러스. 아, 이거는 엘모 잠옷이에요. 엘모 홈웨어입니다. 홈웨어, 홈웨어. 오, 재질 좋고. 유후. 어, 좀 긴데? 요렇게 생긴 아주 롱롱한 홈웨어입니다. 저도 바로 한번 입어볼까요? 이게 제가 앞전에 그 택배 언박싱에서 산 잠옷이거든요. 근데 이게 긴팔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너무 더워서 못 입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반팔 잠옷을 구매했습니다. 입어봅시다. <laughs> 이게 되게 길구나. <laughs> 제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더 긴 것 같아요. 근데 이 엘보가, 엘보래. 엘모가 잘 살려주니까 뭐 괜찮겠지? 딱 그냥 이대로 집에서 생활할 때 입거나 그냥 잠시 집 앞에 뭐 편의점 갈 때 입고 나가기 좋을 것 같아요. 이 소매는 약간 칠 분가 봐요. 제가 팔이 짧긴 한데 그래도 좀 소매가 조금 긴 편인 것 같아요. 귀여워. 너무 만족스러워 진짜. 자세히 보시면은 프린팅도 되게 진해가지고 색감이 좀 팍 쨍하다고 해야 되나? 어, 그래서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기분 좋게 합격. 좋아 좋아, 시작이 좋아. 다음은 요거. 아! 짜잔! 또 잠옷입니다. 제가 요즘에 집에만 있다 보니까 잠옷이 너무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잠옷만 보면 미친 듯이 막 장바구니 담고 있는데 어쨌든 첫 번째 타자는 이 아이입니다. 사실 이거 먼저 구매하고 이거를 구매를 했거든요. 이거는 제가 입을 거고 이거는 친구 주려고 하나 같이 샀어요. 일단은 저는 흰색. 오, 이 돼지 너무 귀엽지 않아요? 미쳐 미쳐. 입어볼게요. 제가 키가 백오십팔인데 딱 제 허벅지 중간 정도 오는 것 같고 여기 이 고무줄이 되게 짱짱해요, 진짜. 신축성도 되게 좋고 이거 상의 기장도 되게 적당한 것 같고 근데 흰색이라서 약간의 비침은 있어요.
다 마음에 든다고 하는 것 같지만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그 요르면? 약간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면? 그런 면으로 만들어져가지고 진짜 너무 시원하고 어. <laughs> 너무 시원하고 어, 이 통풍도 진짜 잘 돼요. 어, 시원해. 어. 이게 색상이 흰색이랑 이 베이지 색상이랑 또 핑크색, 블루 이렇게 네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흰색을 구매했고 이 베이지색은 친구 주려고 구매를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서 블루랑 핑크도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블루는 또 다른 친구 선물해주고 핑크는 저희 엄마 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 다음은 요거 뜯어볼게요. 어우! 곱창! 곱창! 이게 스무 개인가? 스무 개에 팔천 몇백 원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진짜 눈을 의심했어. 스무 개에 팔천 몇백 원? 제가 곱창을 사려고는 했었는데 하나에 싸게는 천 원, 뭐 비싸게는 뭐 사천 원, 엄청 비싼 거는 또 팔천 원 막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뭐 그렇게까지 비싼 곱창은 필요 없고 그냥 몇 개 사고 싶었던 건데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이게 스무 개에 팔천 원이라고 하길래 약간 말도 안 돼. 좀 약간 이상하겠지 했는데 또 생각보다 다 예쁘더라고요. 근데 직접 봐야 알 일이겠죠? 어? 아, 이게 좀 약간 스타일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어떤 거는 쉬폰, 어떤 거는 실크, 어떤 거는 뭐 땡땡이 약간 이런 식으로. 어, 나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아, 이건 좀 촌스럽다. 이거는 조금 촌스럽고. 어, 근데 전반적으로 다 마음에 들어요. 보시면은 약간 핑크도 하나 있으면 좋겠는걸? 약간 이런 식으로? 예쁘죠? 괜찮지 않아요? 오! Good! 여기서 저의 베스트를 한번 꼽아보겠습니다. 일단 스무 개가, 일단 스무 개가 맞는지 세알려 봐야 돼요. 하나, 둘, 셋, 일단요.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다섯 개였어. 나로선 좀 이해가 가지 않는 가격인데? 제가 정확하게 얼마 주고 샀냐면 이거를 제가 정확하게 팔천사백이십 원 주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가격이 올랐나 보네. 지금은 구천구백 원으로 가격이 올랐거든요. 근데 저는 구천구백 원이어도 샀을 것 같아요. 너무 만족스러운데? 일단은 저의 베스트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같이 골라주실래요? 나는 말이지. 요거 요거 좀 괜찮네. 요거? 와, 근데 진짜 짱짱해요. 어, 근데 약간 이거 짱짱을 넘어서 이렇게 하면 피도 뽑겠는걸? 이거 패스. 이거? 이것도 아니야. 아, 이게 음, 빼보니까 알겠어. 약간 보기와는 달리 껴보니까 조금 느낌이 색다르네요. 오, 이거 괜찮다. 어, 이거 좀 괜찮은데? 약간 실크 같은 느낌? 이거 괜찮고 요거는 요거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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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또 블랙 좋아하거든요. 블랙. 이건 너무 무난하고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응, 이것도 괜찮아. 요거는 체크인데 약간 그 이 무슨 재질이야 이거 이거 약간 이거 삼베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이, 이름 뭐지? 아무튼 요런 거. 이거 괜찮고 뭐야? 이거밖에 없어? 이거 제일 마음에 안 드는데? 뭐지? 스물다섯 개가 왔는데 어, 이거 예쁘다. 이거 예쁘다. 이거 아까랑 똑같은 건데 색깔만 다른 거. 레드. 이거 괜찮네. 오케이 오케이. 이거 괜찮고 자, 하나만 더. 어, 이것도 괜찮다. 약간 벚꽃은 아니지만 약간 벚꽃 느낌? 이것도 괜찮고 또 없어? 음, 이거? 오, 이거 괜찮네. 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올해 컬러가 블루라고. 블루. 이거 괜찮네. 오케이 오케이. 어, 맞네 맞네. 괜찮아 괜찮아. 어, 이것도 는 아니고. 이거는 진짜 무난하지만 약간 무난하지만 하나쯤은 꼭 있어줘야 할 것 같은 느낌? 그런 곱창? 음, 이건 어때요? 이거는 사실 이렇게 묶어놓으면 예쁘거든요? 세 개를. 근데 왠지 하나씩 하면 조금 이상할 것 같아. 이, 이거 괜찮다. 이거 제일 연보라.
제일 연보라 뭐 다 연보라인데. <laughs> 요거 요거 좀 여리여리 하면서 좀 약간 원피스 입을 때 입으면 괜찮을 것 같은 느낌? 이거는 약간 그 삼배랑 달라요. 약간 이거는 그 <laughs> 이거 그거네. 양파망, 양파망 재질이에요. <laughs> 내가 봤을 때 양파망 그 느낌이 제일 가까운 것 같아요. 이거는 안 할래. 이거는 뭔가 괜찮은데 뭔가 너무 작아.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강사 선생님들 체열할 때 이렇게 딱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라니까. 너무 쪼여. 어쨌든 저는 어, 이렇게 실크 네 개, 그 다음에 요거 요 체크 두 개, 요거 벚꽃 느낌 하나, 요런 느낌 만족하고, 자, 이제 끝났고, 자, 곱창이 왜 이렇게 분량을 많이 차지하냐. 그 다음은 요거. 어허! 요거는 아디다스, 아디다스 모자입니다. 제가 이거 남자친구한테 사고 싶다고 했더니 이렇게 사주셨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모자, 이거 뭐야? 이, 이, 이걸, 이것이 있고, 제가 모자가 몇 가지 있긴 한데 여름에는 흰 모자가 제일 예뻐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샀습니다. 산 건 아니고 받았죠? 써볼까요? 근데 불꽃이 좀 생각보다 큰 것 같다? 저는 되게 작은 줄 알았는데 좀 많이 큰데? 어쨌든. 에? 어, 다시 다시 타임 타임 타임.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고요. 제 머리 큰 거 아니고요. 잠깐만 있어보세요. 아, 잠시만. 당황스럽네. <clears throat> 자, 모자를 써보겠습니다. 음, 나쁘지 않은데? 음? 괜찮쥬? 어, 이거에다가 아까 이거 이거 딱 입어주고 모자 써주고 쪼리 딱 신고 나가면 너무 괜찮을 것 같은데? 약간 꾸안꾸 느낌으로? 너무 안 꾸인가? 흰 티랑 입으면 딱 어울릴 것 같아요. 다음은 어허! 필라! 이거는 당연히 운동화입니다. 어허! 오, 예뻐, 예뻐! 오, 예뻐, 예뻐. 아, 아, <coughs> 냄새. 예쁘죠? 어, 나 이거 기대 안 했는데도 왜 이렇게 예뻐? 이게, 아, 여기 보면 택에 판매 가격이 삼만 사천 원이라고 적혀있거든요. 이거 제가 위메프에서 특가로 이만 원에 주고 샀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진짜 싸다 생각했는데 원래 정가가 조금 저렴하구나. 어쨌든 이만 원이면은 보통 보세 운동화도 이만 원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 살 바에는 조금 이름 있는 거 사겠다 싶어서 샀고, 요즘에 이렇게 뮬 운동화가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사실 가지고 있는 운동화도 구겨 신는 <laughs> 사람이기 때문에 그럴 바엔 뮬을 사자 싶어서 요거를 샀고, 어, 너무 마음에 들어. 되게 깔끔? 그냥 딱 깔끔하지 않나요? 신어볼게요. 오, 사이즈 good, good. 와, 진짜 사이즈 딱 맞아. 진짜 한치의 오차도 없이 딱 맞아요. 위에 착용감은 이게 지금 보시면 굽이 이만큼이나 있거든요. 대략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려나? 그래서 약간 키높이 효과도 있고, 어, 밑창이 약간 딱딱하긴 한데 이거는 제가 신어봐야 알 것 같지만 일단은 이렇게 신고 서봤을 때는 느낌이 나쁘진 않아요. 근데 쿠션이 막 푹신푹신한 느낌은 아닌데 눌리니까 푹신푹신하네? 뭐지? 이거는 제가 좀 신어보고 나중에 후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디자인은 너무 만족스러워요. 디자인과 가격 모두 만족. Good, good! 만족, 만족! 그 다음은 자, 보시다시피 박스가 없죠? 얘는 이미 뜯어봤습니다. <laughs> 짜잔! 너무나 유명한 MLB 신발입니다. 이거 이름 뭐더라? 모시기, 모시기 이름이 있었는데 사실 잘 모르겠고요. 어쨌든 엄청 유명하고 예쁜 신발이기 때문에 샀습니다. 이거 제가 사실 앞전에 신던 게 있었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이 어글리 슈즈를 왜 신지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막상 신어보니까 다리도 얇아 보이고 키도 엄청 커 보이고 옷태가 달라져요. 제가 어, 기장감이 좀 긴 청바지 같은 것들은 키가 작다 보니까 구두 아니면 잘 못 신었거든요. 근데 이 운동화가 있으니까 그런 게 너무 쉽게 입어지더라고요. 코디하기도 쉽고. 그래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사실 제가 산 건 아니고 엄마가 사줬어요. 자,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아하! 이거는 모자랑 헤어핀입니다. 이거는 제가 모자 욕심이 많아요. 왜냐하면 머리를 자주 약속이 없을 때는 그냥 쌩얼에 모자 쓰고 마스크 쓰고 돌아다니는 편이기 때문에 모자 욕심이 좀 많은데 이게 지금 두 개거든요. 이게 원 플러스 원에 만 원에 팔더라고요. 두 개에 만 원인데 안 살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laughs> 이렇게 남자친구는 저에게 아디다스 붉은 모자를 사줬지만 저는 이렇게 어, 괜찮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베이지 색깔도 예뻐 보여가지고 베이지도 코디하면 되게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샀습니다. 근데 제가 화장했을 때는 모자가 되게 안 어울리고 쌩얼일 때는 모자가 되게 어울려요. 그래서 지금 별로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음, 이거는 패스! 빠르게 패스! 그 다음은 제가 너무 사고 싶었던 헤어핀. 어, 예뻐라. 이거는 약간 싼 티가 나네. 이렇게 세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기존에 이렇게 진주 박힌 헤어핀이 한 개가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요즘 이게 유행이기도 하고 이거가 <laughs> 너무 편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번 쓰고 나니까 이거 하나보다는 조금 여러 개 있으면은 코디도 조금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추가로 세 개를 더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근데 살짝 싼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살짝 싼 티가 나고 요거는 보기보다 머리 했을 때 훨씬 더 예쁠 것 같고 요거는 그냥 봐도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조금 작아가지고 제 머리숱을 감당하기 힘들 것 같고 이건 약간 반머리 할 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느낌? 뒤에는 확실히 핀이 크니까 머리를 되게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제가 그 전에 사용하던 이 진주핀은 이것도 큰 편이긴 한데 약간 머리가 삐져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엄청 커가지고 머리가 하나도 안 삐져나와요. 그리고 약간 이게 잡아주는 느낌이 엄청 좀 세다고 해야 되나? 저것도 한번 해볼까? 오! 날라갔어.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응? 이것도 괜찮네. 지금 엄청 대충 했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이 잠옷에는 약간 이 핀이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뭐 나는 보이진 않지만. <laughs> 그 다음 요거는 앞머리를 해야 되니까 그냥 대충 이런 느낌? 아까 곱창을 하나도 안 해봤으니까 곱창도 한번 해볼까요? 요거. 근데 약간 곱창은 또 팔에 껴야 멋이잖아요? 이렇게 전쟁 같은 저의 택배 언박싱이 끝이 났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언제 다 치우니?
So long as I live your soul is. Oh, oh, oh.